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종목 알테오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굉장히 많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알테오젠이 제가 영상 찍은 이후에 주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자, 4만원 초반대부터 찍기 시작했으니까 딱 2배, 200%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죠. 지금 뭐 피하 주사용 이 알테오젠에서 나오고 있는 이 약물이 지금 ADC라고 불립니다. 자, 이 피하 주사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뭐 히알루디나제라는 그런 제품인데 뭐 안과 수술이나 뭐 피부과, 뭐 필러 이런 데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런데 이게 곧 상용화를 앞두고 있고요. 이게 중요한 거는 기존에는 굉장히 부작용이 심했습니다. 부작용이 심해서 사용은 많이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못했습니다. 일부 사람들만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알테오젠에서 개발을 한 바로 이 제품은 식물성 원료로 이렇게 만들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부작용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이런 제품들이 이제 중요한 매출 시기가 돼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면역 항원이 없다. 자, 면역 항원이 없다라는 거는 이거는 부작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기존에 사용했던 이 부작용 제품보다 전부 다 이제 싹 다 물갈이가 될 거란 얘기예요. 알테오젠 제품으로. 얼마나 많이 사용합니까? 세계적으로. 그쵸? 자, 이런 부분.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다? 바로 M&A 이슈. 지금 M&A 이슈가 여러분들 나오고 있어요. 미국 기업인데 여러분들 이 MDS라는 기업이 있어요. MSD죠. MSD라는 이 기업이 지금 우리나라 알테오젠을 인수합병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두 배밖에 올라가지 않았어요. 앞으로 더 올라갈 겁니다. 이 M&A 한다고 하면 최소 500% 이상 주가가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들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오늘 최고가 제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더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이 저항선을 오늘 다 무너뜨렸습니다. 수익 굉장히 많이 나고 있지만 더 가져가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중요한 내용 그리고 최고 목표가는 어디인지 함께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뭐 여러 가지 내용들 중에 중요한 내용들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알테오젠의 이 제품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시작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게 본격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게 자, 연구개발 R&D 자, R&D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쵸? 바이오주들이. 하지만 연구개발 끝나서 상용화가 되는 순간 엄청난 돈을 버는 거예요. 거의 물장사 수준입니다. 자, 한 90% 마진율이 높아요. 왜냐? 이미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알테오젠 같이 완성된 기업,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기존에 있었던 그런 제품들에 비해서 면역 항원이 전혀 없다. 이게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부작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게 엄청나게 많이 쓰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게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이렇게 완전히 바꿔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히알루로니다제, 말이 좀 힘들죠 여러분들. 히알루로니다제가 이제 엄청난 파문을 일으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글로벌 시장에 완전히 진출을 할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야 돼요. 자, 자가 주사가 가능하고요. 혼자 주사가 가능해요. 여러분들 이제 의사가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치료 시간이 엄청나게 빨라진다는 점입니다. 엄청난 이게 이슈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상용화가 되는 순간 주가 더 폭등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자, 알테오젠이 수조 원대 milestone, 그죠? 자, milestone이 뭐냐면은 로열티라고 하죠, 여러분들. 자, 어떤 기술력이 있어요. 그 기술력을 다른 회사가 사용을 하면은 로열티를 줘야 돼요. 사용비를 줘야 됩니다. 그게 바로 milestone입니다. Milestone. 이게 수조 원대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번에 개발한 약품 팔아서 또 돈 벌죠. 그다음에 milestone 또 받아서 돈 벌죠. 그렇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마어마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반드시 알고 가자는 얘기예요. 왜 알테오젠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자, 그리고 중요한 사실 또 하나. 자, M&A. 자, 미국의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MSD가 우리나라에 바로 알테오젠을 인수합병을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글로벌 빅파마 쪽에다가 기술 수출을 계약을 하기로 했는데, 자, 이게 지금 아직까지는 완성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인수합병 이야기가. 자, 그런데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고 있고, 지금 알테오젠의 기술력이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너도 나도 인수하려고 엄청난 돈두렁이를 싸들고 오고 있는 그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알테오젠 이런 인수합병과 관련된 이야기가 점점 더 부각이 될수록 주가는 어떻게 된다? 더 뛰어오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가격대 좀 부담스럽죠? 근데 여러분들 이걸 알고 가자고요. 자, 이때 여러분들 자, 이 가격대도 부담스럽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더 올라간다고 했죠? 자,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8만 원 넘겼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알테오젠 처음에 매수가 보내드렸던 게 요거예요. 자, 알테오젠 보세요.
자, 9월 8일 날 보이시죠? 44,000원. 44,000원이 여러분들 여기 아직 올라가기 전에 횡보하고 있을 때 보이시죠? 알테오젠 지금 얼마예요? 그때가 바로 이날입니다. 44,000원대가. 이날이라고요. 이 차트가 바로 이 차트예요. 그쵸? 그이때 매수하신 분들 딱 200%가 넘는 수익률을 드시고 계시고, 자, 그뿐만 아니에요. 제가 알테오젠 또 추천드렸어요. 자, 이번에 얼마 추천드렸냐? 여기 있습니다. 자, 알테오젠 이번에는 좀 올랐습니다. 46,000원. 그쵸? 자, 신약 개발과 로열티 7조 원 받을 수 있는 기업 계약 나온다. 자, 주가 한번 다음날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그쵸? 그날이 언제다? 바로 이날이다. 이날이다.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대로 이게 차트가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그리고 난 뒤에 주가 폭등. 그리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또 여기 보세요. 또 추천드렸어. 얼마? 71,000원. 71,000원에 추천드렸잖아요. 여기 내려왔을 때 71,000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이렇게. 그쵸? 자, 금요일장에만 여러분들이 71,000원 이하에서만 매수했어도 벌써 수익률이 15% 이상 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제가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뭐 이렌시스 여러분들, 자, 이렌시스 얼마입니까? 3,300원. 로봇 감속기 업체입니다. 그쵸? 3,300원에 추천드렸는데 이렌시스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얼마입니까? 5,900원이요. 5,900원. 제가 얼마에 추천드렸다? 3,300원에 추천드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5,900원까지 갔잖아요. 그쵸? 3,300원대 왜 추천드렸어요? 주가가 한번 상승했다가 세력들이 매집했다가 개인들 털어내고 여기서 제가 매수가를 보내드렸어요. 3,300원이니까. 그쵸? 그래서 그 뒤로 주가 폭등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차트가 거짓말을 못한다니까요. 그대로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옆으로 좀 당겨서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우리 여러분들께. 자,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보세요. 3,300원. 한번 상승했다가 내려오고 올라갈 때 3,300원에 매수가 보내드렸죠. 한번 슈팅 보였다가 밀려나고 이 자리에서 제가 슈팅 나올 것이다 라고 추천드렸습니다. 그쵸? 그대로 올라갔죠? 그대로 올라갔습니다. 최고점 돌파 시 지속 보유라고 써있죠? 지속 보유라고 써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보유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매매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아셨죠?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이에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단톡방인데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오시려면 그냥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여기 주소가 필요해요. 주소. 입장 주소. 입장 주소를 여러분들이 알고 들어오셔야 되는데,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가 하나 띄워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823-8849, 여기 전화번호로 제가 운영하는 채널이 부자 채널입니다. 그래서 부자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로 보내주셔야 돼요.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문자로 답장, 입장 주소 보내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제가 몇 종목씩? 한 종목에서 두 종목씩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많은 종목은 안 보내드려요. 왜냐? 올라갈 종목들만 딱딱 집어서 이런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알테오젠, 이렌시스 뭐 할 것 없이 모비스도 수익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뭐 모아데이터, 뭐 위더스 제약 등등해서 PN풍년, 여러분들 최근에 굉장히 급등하고 있는 PN풍년 여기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자, PN풍년 매수가 얼마예요? 7,200원이죠. 7,200원. 자, PN풍년 한번 볼까요? 자, PN풍년 한번 찾아봅시다. PN풍년. 자, 얼마입니까? 오늘 최고가 10,880원까지 갔어요. 제가 얼마에 추천드렸죠? 볼까요? 자, PN풍년을 우리 여러분들 제가 여기 보시면 7,200원에 차트도 그대로 보여드려야지 또. 자, 7,200원에 여러분들 보이시죠? 7,200원에 보여드리고, 자, 이재명 대표가 이 가결이 되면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PN풍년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자, 9,800원 이하에서 매도 추천드린다. 우리 여러분들, 왜냐? 최고가가 9,800원이었거든요. 그래서 40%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났다는 얘기. 오늘 딱 10,000원에 끝났네요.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얼마나 많이 납니까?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때 매수하라고. 아직 올라가지 않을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똑같죠, 차트. 요렇게 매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좋은 종목들 받으시라 이거야. 여러분들 추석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추석 전에 돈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자, 위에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제 채널 들어오실 분들 부자라고 두 글자 문자로 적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위에 전화번호로. 그러면 제가 입장 주소 보내드릴 때 요거 반드시 꼭 들어오셔서 제가 한두 종목씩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씩 이렇게 보내드리고 공지사항과 함께 이렇게 보도 자료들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내용들 꼭 받아보시고 앞으로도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 주위 분들한테도 같이 이렇게 꼭 입장 주소, 뭐 매일매일 다릅니다, 입장 주소가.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주소로만 입장하시면 되니까 다른 옆에 주위에 계신 분들도 함께 문자 보내서 수익 많이 벌 수 있는 이런 매매 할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말기 바라겠습니다. 자, 많이들 여러분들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여러분들 꼭 들어오시고, 여러분들 추석 남지 않았죠 얼마. 그래서 여러분들 한가위 잘들 보내시라고 우리 여러분들께 더 좋은 급등 종목 제가 많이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신청들 많이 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보시는 매매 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